안녕하십니까. 4월 5일 금요일 KBS 지구촌 뉴스입니다. 얼마 전 유엔이 세계 행복지수를 발표했죠. 그렇다면 세계에서 가장 불행한 나라는 어디일까요? 정정불안과 경제난을 겪고 있는 베네수엘라가 1위를 차지했습니다. 상파울루에서 이재환 특파원이 보도합니다.
거의 한 달간 지속된 정전과 단수에 거리에 불을 지르며 정부에 항의하는 베네수엘라 국민들.
Quebrado, un país arruinado, un pueblo con hambre, sin medicamentos. Estamos muy mal. El presidente.
미국 존 홉킨스 대학의 스티브 한케 경제학 교수가 분석한 지난해 세계에서 가장 불행한 나라는 베네수엘라였습니다. 연간 물가 상승률과 실업률 등 경제 수치로 90여 개국을 분석한 결과입니다. 점수가 높을수록 불행한 나라로 베네수엘라는 170만 점에 달했습니다. 두 번째로 불행한 나라 아르헨티나의 105점과는 만배 차이가 납니다. 아르헨티나는 통화가치 하락에다 50% 가까운 물가 상승률로 국민의 삶이 고통받고 있습니다. IMF의 구제금융을 받는 신세입니다.
Perdí el trabajo, ¿viste? Y bueno, y con mi edad, ¿viste? Casi nadie te toma, ¿viste? Y bueno, tengo que tener muchos requisitos para trabajar, ¿viste?
브라질은 53점으로 4위에 올랐습니다. 지난해 경제 성장률 1.1%에 심각한 재정 적자와 높은 실업률이 이유입니다. 베네수엘라와 아르헨티나, 브라질은 석유 등 자원 부국으로 주목받는 나라였지만 정치와 경제 불안정에 불행한 나라 상위권에 오르게 됐습니다. 한국은 6.5점으로 덴마크에 이어 78위로 발표됐습니다. 상파울루에서 KBS 뉴스 이재환입니다.